저는 29살 남자입니다. 친구의 아내와의 위험한 관계, 그 시작은 한 달 전 백화점에서였죠. 친구 아내가 화장실에서 미끄러져 넘어졌어요. 다리를 다쳐 일어서지 못하는 그녀를 돕다 보니 하얀 다리와 작은 발에 시선이 멈췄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죠. 발목을 주물러 주다가 그녀의 웃음과 함께 묘한 기류가 흘렀어요. 그녀의 섬세한 손길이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날 그녀의 번호를 얻게 되었죠. 3일 후 문자를 주고받기 시작했어요. 각자 배우자가 있지만 묘한 끌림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일주일 넘게 은밀한 문자를 주고받았죠. 그녀를 따로 만났어요. 아내 이야기를 하며 거리를 두려 했지만 그녀는 제게 다가왔습니다. 도발적인 눈빛에 저는 당황했고 결국 도망치듯 돌아왔죠. 그날 밤 그녀의 전화가 왔어요. 남편이 출장 간다는 소식과 함께 저에게 다가오는 유혹. 저는 갈등했습니다. 결국 저는 아내에게 거짓말을 하고 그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촛불과 와인이 준비된 그곳에서 그녀의 충격적인 고백을 듣게 되었죠. 알고 보니 친구도 바람을 피우고 있었대요. 그녀는 복수심에 저에게 다가왔다고. 그 후로 우리는 몰래 만나고 있습니다. 여름 휴가, 친구는 제주도로 출장이라고 떠났고 저는 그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이제 무엇이 옳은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까요?